어
오케이 오케이.
아, 야, 씨발.
죽어버려.
어, 어, 곤란해, 곤란해.
어 오케이. 어? Oh my god, oh my. 안돼 안돼 나 어 fuck.
Die die. 야야야야, 써, 써, 제발.
꺼져 꺼져.
아니 왜 안 써줘 이 개새끼야!
총 존나 쏘기. 어 피해 피해 피해.
아니, 아니 궁이 왜 안 써지는 거야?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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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오케이 살아났고 오케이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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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
야, 이 개새끼야! 아 꼬부기.
야, 궁 써, 궁 써!
야, 궁이 안 써져!
궁!
궁이 안 써져! 씨. 야 어디 어디 보고 쏘는 거야 이 개새끼야!
꺼져. 오케이
효과가 굉장했다.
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어, 어!
뭐가 굉장한 거야?
야, 저, 야 동킹 브루스 더 빨리 써.
제발.
아 이거 그거다. 그거
야 동키콩 동키콩 죽여!
왜 안 돼? 왜 안 들어가?
미스코츠.
동키콩 죽여!
분명히 오른쪽 두 번 누른데 안 돼.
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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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.
아래 두 번, 아래 두 번.
아래 거 두 번을 누른데도 안 돼.
아래 꾹, 아래 꾹, 아래 꾹. 아!
저거 공감해. 나도 안 됐어 저거. 아, 꺼져 씨발!
야, 궁 내 거야, 꺼져.
안 돼! 안 돼!
아래 거.
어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.
씨발.
오, 야, 뭐야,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뭐야, 뭐야,
많아 이거 물에
야 뭐야 안돼 안돼 안돼.
뭐야, 뭐야. 꼬부기 씨발놈아!
이거 많아 이거 물에 빠지면 뒤져 이거.
뒤진대.
야 꼬부기인데 물에 빠지면 뒤져.
야, 야 꼬부기 한 대 맞으면 날라간다 저거 원 원펀맨이야.
꼬부기! 들어와, 씨발! 들어와, 씨발!
야 꼬부기 한 대 컷이야.
아, 개새끼야!
꼬부기 딱대. 오케이 롱맨 딱대.
아, 안 뒤져, 씨발!
꼬부기 딱대.
안 뒤져!
어.
안 뒤져, 안 뒤져!
얘 한 한 한 대 컷이야.
안 뒤져, 씨발!
아!
좋았어.
야 로맨 로맨 궁 로맨 궁.
야 로맨 빨리 궁 아래 거 두 번 개새끼야!
꺼져, 꺼져!
어.
꺼져! 도, 돌아가,
아래 거 두 번 아래 거 두 번.
뭐해 뭐하냐고.
돌아가! 돌아가, 이 새끼야!
아래 거 꾹.
어, 좆됐다, 씨발!
어 롱고. 존나 멋있어.